안녕하세요. 먹방의 마리입니다.
12살 아들 이현입니다.
<laughs> 네, 새해 잘 받으세요. <laughs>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저희 다 어색하네요. 이제 앉아서 <laughs> 좋은 얘기를 해드려야지. <laughs> 저희가요, 예, 너무 한 해 동안 또 감사했고, 또, 예, 좋은 <laughs> 얘기하면서 그것도 맛있는 다과상 준비했습니다. <laughs> 좀 이따가 봬요.
스.
<laughs> 제가 끌까요? 자, 그러면 <laughs> 다과상 준비했습니다. 식사는 다 하셨을 테고 지금 시간에 뭐 맛있는 거 먹으면서 같이 뭐 윷놀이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윷놀이?
그럼 새해는 원래 윷놀이 하지.
아니 지금 못하지 않나?
지금?
응.
<laughs>
지금 하면 층간소음으로.
고스톱을 치려나? <laughs> 아, 다들 쳐.
뭐라고?
왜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근데.
자, 네, 조금 분위기 내려고요. 모나카를 샀고요. 자, 그 다음에 아, 이러시지 마세요.
안 됩니다.
<laughs> 자, 약과. 이쁘죠, 꽃모양.
아저씨 이러시면 안 돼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저씨. 여기 밥상이에요, 밥상. 그 다음에 이게 수정과. 예, 수정과, 예, 제대로.
쌍가. 그
만들지는 못했어요. 제가 사실 못 만듭니다. 예, 전 솔직하게 <laughs> 제가 뭐, 보스 이러지 마세요.
잠시만 엄마. 찾다.
샀어요. 사서 그냥 예쁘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아주 맛있게 <laughs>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자.
아, 이거부터 먹을래 난.
설음식을 하도 해가지고요. 저도 약간 속이 그래서, 그럼 당연하지.
이거부터 먹어도 돼? 아, 그래. 엄마.
맛있다. 보여드려. 이거 처음 먹어봐, 아들?
응. 안에 팥이 들어있다.
팥 들어있고. 양갱 비슷한 뭐 그런 맛일까? 복자, 예, 이게 좋아서 <laughs> 제가 지금 샀어요. 맛있다.
응.
약간 좋아하죠.
아까보다 이게 좀 맛있는 것 같아.
그래?
응.
전 사실 이거보다 약과를 더 좋아해요.
음.
괜찮아, 그냥 또.
이 정도면 먹어.
아니, 제가 요새 대창을 닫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있고 해서. 아유, <laughs> 악플 다시는 분들 제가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제가 그렇게 싫으시면 그냥 안 들어오시면 되는데, 들어오셔가지고 조회수 늘려주는 거 아니야, 솔직히? 저 노이즈 마케팅 말씀하셨는데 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뭐야?
그러니까 오히려 시끄럽게 해가지고 사람들을 모으는 그런 마케팅 전략인데, 아, 뭐 제가 그런 거 좋아하겠습니까?
응. 응.
사실은 저는 그냥 이렇게 오붓하게 좋은 말하고 이런 게 좋았는데, 사실은 이 악플 다시는 분들이 그냥 갑자기 때로 몰려오시더니 <laughs> 이거 말도 안 되는 이걸로 계속 올리시니까 힘들더라고요.
응. 응.
그러니까 저는 싫으면 진짜 아예 안 날 것 같은데 시간 낭비예요.
응.
맛있어.
아니면 이렇게 분노를 표출할 데가 없나? 참 신기해.
나 화날 때 하는 방법 있다?
어떡해.
난 눈물을 쏟아내. 아니야, 진짜 대처 방법 있어. 화날 때 나는 종이를 가져와. 그림을 그려.
<laughs> 좋은 방법이다. 약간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이렇게 가볍게 하고요. 이제 너무 바빠서 밥 먹는 걸 못 찍었어요, 제가. 맛있어?
응.
수정과도 처음 먹어봐?
응.
그러면 이것도 처음 먹어보고 수정과도 처음 먹어보고 약과만?
응. 응.
저는 약과 진짜 좋아해요.
아니, 일단은 이거 말고 이제 이거.
색깔이?
색깔 차이가 솔직히 영상에서는 별 차이를 못 느끼실 것 같은데
분홍색, 아이보리색.
맛이 틀려.
맛이 틀려? 먹어봐야 되겠다.
이거 먹어봐.
그래야겠다. 잠깐 이거 먹고.
녹차 느낌 난다.
오, 그래?
응.
먹어야겠는데요.
색깔 다르잖아.
아니, 제가 그래서 사실 선폴로분들한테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좀 실망해서 나가신 분도 있어서 저도 좀 마음이 좀 안 좋았고요, 사실.
응.
아니, 즐겁자고 하는 유튜브 <laughs> 질에 도대체 <laughs> 왜들 그러시는지.
응. 됐다.
예쁘다.
응. 이거 계단 같다. 먹어봐 이거.
알았어.
분홍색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거 진짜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어. 이게 제일 맛있어.
그래?
응.
그럼 세 개 다 먹어봤어? 흰색, 분홍색, 여기.
아니 이제 이거 먹을 차례야.
알았어.
색깔 틀리다.
어때?
잠깐만. 이거는 잠깐만. 살짝 팥인데 살짝 딸기 조금 섞인 양갱? 그런 느낌?
아들이 워낙 맛을 총평을 잘해서 저희가 할 말이 없어요.
먹어.
요걸 먹어보라는 거지. 엄마가 분홍색은 방금 먹은 것 같고.
응.
네.
다르지?
진짜 다르네.
응. 나 놀라서 먹어보고 살짝.
진짜네. 오늘도 변함없이.
그러니까.
제 입에는 이게 제일 맛있는데요?
그치?
맛있다.
응.
엄마,
음?
콘텐츠로 다음번에 여기 녹색 하나 숨겨놓고 영상 화질이 다 좋지가 않으니까 한번 이거 색깔 다른 거 찾아보시라고 한번 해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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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
응. 음, 음,
맛있다.
음,
이 계피 어릴 때는 어머님, 저희가, 예, 저희도 정여사님 다 해주셨어요. 근데 사서 먹는 것도 뭐 괜찮은데? 맛 괜찮지, 수정과.
음,
그렇게 달지 않고 좋은데요?
음,
음. 음. 어릴 때는, 예, 사실 수정과보다는 꽃감에 <laughs> 눈이 어두워.
음,
<laughs> 수정과를 먹었는데 제가 나이가 먹긴 먹었나 봅니다. 이제는 달달한 꽃감보다는 이 수정과하고 잣을 즐기네요, 제가. 음. 수정 가리지 않고 먹어서 참 다행이야. 이거 계피가 맛이 좀 강해서 수정과를 먹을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먹네, 아들.
음.
아, 보스를 위해서도 제가 새해 선물로 고구마를 이따만큼 했는데 <laughs> 이러지 마세요, 제발. 보스 참는 참는 개에게 복이 있나니. <laughs> 방송 끝나면 맛있는 게 있을 거야, 제발.
그때 보스가 하는 말.
응.
저도 최대한 식탁 걸리면서 참고 있다고요.
참고 있어? 좋은 생각. 아이고. <laughs> 천천히 마셔.
음,
응. 맛있어?
음.
또 먹어.
아, 이거 흘린 이유가 곶감이 붙어있다가 확 떨어졌어.
응. 그러니까 천천히 먹어.
어우, 품위 있게 흐르다니.
<laughs> 아우, 제발, 제발 이 식당 할게 이러지 말아주세요. <laughs> 곶감 먹어야죠.
진짜 맛있다.
음.
근데 맛이 왜 이거 먹어서 좀 섞였어.
음.
뭔가 맛이 아니, 맛있긴 한데
음. 음.
좀 쓴맛이 느껴져 살짝.
약간 써, 계피, 원래.
그러니까 다 섞였어 맛이.
음. 음. 마음에 들었나 보다, 모나가가.
응.
음.
깔끔하니 좋네요, 역시.
이게 보스 맛이야, 아, 보스 맛이래. 보스 얼굴 모양이었으면
아, 못 먹지, 그럼.
쉬웠을 텐데.
아, 케이크를 할 수는 있는데 너무 힘들어서. 내가 사실은 좀 일하느라 너무 요새 바빠서, 예, 식단에 조금 신경을 못 써서 좀 죄송하긴 해요. 아, 그리고 뭐, 맞아요. 올리신 분들 말씀대로 거의 뭐 엄마 음식으로 요새 계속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설에 엄마 뭐 도와줬냐고 이제 올리시는 분도 있는데 설거지가 제 담당입니다. 저는 다 먹고 나면 나머지 싹 다 치웁니다.
근데
왜?
이제 달달한 소리 온다.
<laughs> 이제 못 먹겠지? 이게 디저트의 효능이야. 더 이상 못 먹게 하는 게.
세상 못 먹던 둘째치고 일단 매운 게 땡겨.
<laughs> 뭐야. 저 곶감도 오랜만에 먹는데요, 저도.
곶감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이거 아니었나?
맞아.
아, 맞구나.
그리고 그 얘기도 알아, 그러면?
응?
호랑이와 곶감?
아, 이렇게, 뭐, 그 뭐였나? 아, 그, 이야기, 나는 그, 설명 못하겠네, 잘.
그러니까 애기가 막 우니까, 그러니까 호랑이가 이제 잡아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다가, 그러니까 곶감에 관한 왜 그 이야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곶감.
기다리고 있다가, 그래, 아기를 던져주면 먹어야지 그랬는데, <laughs> 곶감 줄게 그랬더니 또 꽂혔다고.
응. 음.
그래서, 아니, 나보다 더 무서운 게 곶감이야? 그러고 도망갔다는.
엄마.
참, 우리나라 호랑이 순진하세요.
근데, 이런 전개도 재밌었을 것 같아.
음,
곶감 말고, 그 엄마가 호랑이 있는 거 눈치채고 일부러, 너 자꾸 그럼 호랑이 같은 사나이 안 된다 하고, 그, 호랑이 같이 용맹하고 그래야지.
음, 음, 음,
이렇게 말했어도 호랑이가 자기 되게 치켜 세우는 줄 알고 안 잡아먹었을 것 같아.
음, 음.
오히려 반대로 그렇지 않았을까?
뭐, 그것도 괜찮은 생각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괜찮은 것 같지?
발상 전환도 좋네, 우리 아들.
괜찮은 전개야 이거.
그것도 괜찮은 전개네요.
응. 그리고 커서 사냥꾼이 될 그 호랑이를 잡아먹었다는
너는 항상 끝이. 아니, 저한테 구미호라고, 우리 아들이.
역관광.
구미호같이 생겼다 해서 제가 전에 한번 웃은 적이 있거든요. 아니, 그래서 뭔 구미호.
리그 오브 레전드로 따지면 살짝
음, 음.
그 살짝 나이 드신 아리?
뭐. 칭찬인 거지?
아, 나이 드신 아리야.
아니, 그러니까 칭찬인 거지, 아들? 내가 이게 아리가 상당히 이쁜 캐릭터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조금 근데
좀 되셨어?
좀 윗세대 분이야.
좀.
좀 윗세대의 아리야.
<laughs> 고마운데 아들 새해 이렇게 좋은 말 해줘서. 아, 덕담을 아까 제대로 못 드려서요. 거의 다 먹어가지고 덕담해드리. 새해 하시고 싶은 일 다 성취하셨으면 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담배를 끊겠다고 하시는 우리 여러 아재분들.
아재?
왜냐면 지금 보통은 아저씨들이 새해가 되면 담배를 끊겠다. 그리고 헬스장에 다녀서 뭐 건강을 찾겠다 이제 하거든.
나도 그래서 2018년부터 지금 그 운동 시작했잖아.
예. 그리고 이제 뭐 여자분들은 다이어트를 하겠다. 자, 다 하시기 바라고 또 뭐라 그러지? 아, 뭐 아예 하지 말라고 아들.
헤헤헤헤.
뭐 못소리신 분들 <laughs> 는 생길 겁니다. <laughs> 자, 좋은 일 이렇게 생기고 또 아, 이러지 마.
솔로는 영원하리라. 헤헤헤헤.
자, 그리고 또 이제 부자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응.
그리고 뭐 학교나 뭐 이제 대학, 맞아. 대학 가야 되는 또 이제 고3 애들.
나도 그 이번 연도에 생겼으면 하는 게 있어.
네.
있어.
뭔데?
초능력. 초능력으로 예지력 생긴 다음에 당장 로또 사러 갈 거야.
에이, 그건 좀 말이 안 되고 실현 가능성.
<laughs>
예, 학교 좋은 학교 들어가시고 좋은 직장 들어가시고, 예. 계획하신 그 모든 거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그렇고요.
좋은 음식 드시고.
예. 저도 사실 2017년에 사랑을 되게 많이 받은 거는 정말 좋은 일이었는데 그 외에는 제가 좀 개인적으로 되게 힘들었거든요. 예, 말씀을 못 드렸어요. 사실은 방송으로 여러 가지 뭐 사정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가 마냥 이제 웃으면서 행복해하니까 마냥 이제 좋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응.
인간 사는 게 똑같아요. 예. 저도 힘든 일 많았는데, 예, 덕분에 정말 좋은 선플러분들 덕분에 제가 많이 격려를 받았고, 그리고 그럼 아들의 도움 없이는 제가 절대로 못했죠.
응. 내가 많이 좋아졌지.
너무 훌륭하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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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아니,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덕담을 하기도 아들이 이제 2018년에도 착하고 건강하게 그냥 예쁘게 이렇게 자랐으면 좋겠다고. 다른 거는 바라지 않았지.
헛된 희망입니다.
아이, 왜 이러세요? 또 장난치네. 아, 그리고 악플러분들, 저희 아무리 그렇게 악플 하셔도요, 저희 유튜브 그만 안 둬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아들이 먼저 부탁해서 시작한 일에도 제가 물어봤어요. 아들한테 어떡할래? 이렇게까지 욕을 먹으면서 해도 되겠니? 솔직히 상처받잖아요. 근데 계속 하고 싶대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고요. 좀, 뭐 그런 일이 좀 있다고 해서 하고 싶은 일을 뭐 남들의 뭐 그런 것 때문에 꺾거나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너도,
그래서 저도 같은 생각이고 그런 엄마를 보여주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괜히 그리고 까닭없이 저희 싫어하시는 분들이요, 핑계 대지 마세요. 그냥 사람이 싫으면 싫은 거고요. 그리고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좋아할 수는 없어요. 저는 그냥 그거 인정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도 그냥 받아들여. 아니, 당연히 뭐 사람이 한 10명이 있으면 그중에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좋아하는 사람이 6명 정도만 있어도 5명.
아, 그러면 너무 성공한 거지. 저는 반만 돼도 성공이라고 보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말씀 드리고요.
악플러분들 그러지 마세요. 안 좋습니다. 그 안 좋은 버릇이세요. 저라면 차라리 그 시간에 조금 더 유익한 <laughs> 아이, 또 그러지 마. 좀 더 유익한 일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고민 중이에요. 댓글창을 지금 계속 닫았는데 닫는 걸로 이렇게 해결을 <laughs> 해야 되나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나.
너 이름 되게 여자 같다.
야, 뭐가?
여자. 나.
우리 아들? 어렸을 때 엄마 판박이라니까 진짜. 붕어빵이야, 붕어빵. 아, 이뻐라. <laughs> 아, 이뻐라.
한 번만 더 해봐. 엄마 아령으로 쓰고 해야지.
<laughs> 이제는 협박을 하네. 힘 좋아졌다고. <laughs> 인사드리자. 긴 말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내일 정말 제대로 된 밥상으로 찾아뵐게요. 오늘 너무 바빴어요.
아령이 하나 늘 것 같군.
<laughs> 왜 이래. 자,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자, 이제 끄자.